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2년 2월에 넷째 주 경마주간입니다. 2월에 4주차 경마를 준비하고 있는 수요일입니다. 자, 어제는 지난주의 결과와 그리고 부산 복병마를 살펴봤고, 금일은 서울의 복병마를 살펴보고 서울 경마의 흐름이 어떤지도 좀 여러분들과 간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시청료는 구독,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좋은 배당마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금주 경마는 각오를 조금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출전 등록 현황을 볼게요. 출전 등록 현황을 보시면은 보세요. 이거는 다음 주에 있는 대상 경주고요. 스포츠 서울배 다음 주고요. 예, 금주 1등급 경주는 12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 의미가 없고, 예, 10경주, 1호 10경주 17두, 1호 9경주 17두, 1호 8경주 14두, 1호 7경주 23두, 29두, 31두, 17두, 17두. 이제 경주가 시작되기 전에 이제 경마 예상가들은 공부를 많이 해놓거든요. 많이 해놓고 출마표가 발표가 되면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거기서 이제 변형을 주거나 또는 다른 말을 찾아서 하는데, 편성을 보면은 센 말은 센 말들끼리, 또 약한 말은 약한 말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정말 이제 지진나는 편성이 될 것 같아요. 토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쉽지 않은 경마가 금주 이어집니다. 뭐 부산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휴장 후 여파는 당분간 계속 이어지고 금주도 경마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예, 저배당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한 주 쉬어가는 것도 방법이고, 어쨌든 시원시원한 배당들이 어마어마하게 터질 것이기 때문에 준비를 저도 이제 철저하게 하고 있고 잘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자, 금일은 서울의 복병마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복병마가 이제 워낙에 많았는데 그 중에 추리고 추려갖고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2월 넷째 주 서울 복병마 보시면은 첫 번째는 23조 마방의 외산사군 더트서퍼, 두 번째는 51조 마방의 국산사군 그레이트 썬더, 세 번째는 일요일 구경주에 출전하는 10조 마방의 글로벌 조입니다. 이렇게 세 두를 간략하게 언급을 해드릴 텐데 어떤 상대들을 만나고 또 어떻게 최근에 뛰어왔는지 영상까지 함께 보면서 짧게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23조 마방의 더트서퍼는 혼합사군 1800 경주거리에 출전합니다. 저도 이 말에 대한 선입견이 있습니다. 무슨 선입견이 있냐면은 좀 짧은 말, 짧은 경주거리에서 앞에 가는 말이 무너졌을 때 한 발 쓰는 말, 그리고 그게 여실히 들어맞았던 경주는 3회전 경주였습니다. 그 당시 조합지 백판이었는데 시원하게 우승을 한 이후에 1200, 1800 이런 경주를 뛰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의 행보는, 자, 보시면은 요 경주에 출전합니다. 2월 26일 토요일 6경주, 요 경주에 출전하는데 사련이 퍼스트가 직전에 장거리 경주 정력을 보였지만은 그래서 인기 1위지만은 센 말은 절대 아니고요. 뭐 원더풀 데블, 최근에 입상하고 3착했던 신의 열매, 경주 종반 끈기 좋은 인천 캡틴, 그리고 직전에 순발력 좋았던 엘리트 라인, 또 형군에서 출전하면 항상 인기 얻는 초토마, 요런 마필들이 인기를 우선적으로 얻습니다. 자, 더트서퍼는 보시면은 3회전에 우승했고, 직전에 2회전에 9등했고, 직전에 4등했다고 해서 인기를 얻는 말이 아니에요. 원래 인지도가 좀 떨어지는 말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처럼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장거리 경주 좀 정하지 못한다. 그런데 직전 경주는 좀 많이 달라진 발걸음을 보입니다. 자, 보시면은 3번 더트서퍼입니다. 박병윤이 기승을 했고, 유니콘 알파, 문화가 앙코르 같이 출전하는 엘리트 라인. 편성은 한 중급 편성 정도는 됩니다. 자, 더트서퍼를 보실게요. 저만 선입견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기승기수와 마방에서도 크게 의지가 없었어요. 왜? 어차피 안 될 거니까. 장거리는 어차피 안 되는 말이니까. 그런데 이제 처음에도 그냥 느슨하게 경주를 진행하죠. 그리고 별로 몰지 않고 경주 전체의 흐름이나 구도가 느리기 때문에 차분하게 제어하면서 중위권 인코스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나갑니다. 네, 여기 있죠. 빨간색 모자. 네, 빨간색 모자. 이후에는 크게 변화가 없어요. 크게 변화가 없어요. 네, 계속 똑같은 자리, 나름 최적 자리에서 경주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4코너가 돌아서는 조금 추진해 오는데 앞에 가는 말들하고는 차이가 좀 나고, 그리고 직선주로에서 이제 몰아주기 시작을 합니다. 기승기수 큰 기대치를 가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두권과 격차가 벌어져도 좁혀나가지 않고 그냥 느슨하게 몰았던 겁니다. 뭐 원래 그랬던 말이니까, 장거리에서는 거의 아예 서버리는 수준으로 능력 발휘가 안 됐던 말이니까. 그런데 여기 있는 말입니다. 더트서퍼. 치고 올라오는 걸음을 보면은 최근에 뭐 우승도 하고 그랬던 게 이변이거나 아니면은 말이 뭐 급작스럽게 좋아진 건 아니라고 보여져요. 예. 최근에 컨디션이 꾸준히 나아지는 발걸음을 보이면서 여기 있는데 전체적으로 큰 의지가 없이도 장거리 경주의 적응력을 보였다라는 것을 직전 경주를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사련이 퍼스트도 센 말이 아니에요. 예, 보시면은 이것도 센 말이 아닙니다. 예, 원더풀 데이는 최근에 고전하고 있죠. 신의 열매는 고개 높아서 1700이 한계죠. 인천 캡틴은 장거리를 안 뛰어봤죠. 엘리트 라인은 직전에 선행을 나선 이후에 덜미를 잡혔는데 3착을 했는데 더트서퍼하고 같이 뛰었거든요. 더트서퍼가 조금만 더 의지를 보였으면 엘리트 라인 정도는 이길 수 있었습니다. 초토마는 끝까지 참고 있다가 한 발 쓰는 말인데 역시 짧은 거리 추임마. 상대들이 다 해볼만 합니다. 상대들이. 그래서 이번에도 별로 인기를 얻지 못하지만은 더트서퍼는 직전 경주에 비해서 더 나은 적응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로 넘어갑니다. 예, 두 번째 마필은 일요일 7경주, 예, 혼합사군 1200경주의 거리에 출전하는 예, 그레이트 썬더입니다. 자, 보시면은 출전 등록 현황에서 일요일 7경주 혼합사군 1200 요경주에 출전을 합니다. 편성은 정말 셉니다. 나름대로 단거리에서 강점 있는 말들이 다 출전해요. 장산레이저, 바이스로이, 천지광풍, 옐로우캣, MJ포인트, 그리고 콜조이, 장거리에서 잘 뛰었던 말, 직전에 배당 터뜨렸던 이천쌀, 그리고 컨디션 좋아하시면은 현금 경쟁력은 충분한 퀴클리선, 이런 말들까지 출전하고 그레이트 썬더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자, 보시면은 센 말들이 이렇게 출전하는데, 장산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연투를 때리고 있죠. 요때는 선행을 갖고 요때는 선두권 외곽에 섰는데, 선두권 외곽에 서니까는 센 편성은 이 센 편성에서 뭐 여유있게 이겼던 게 아니라 해볼 만한 편성, 중급 편성에서 간신히 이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부중은 더 증가했습니다. 바이스로이는 최근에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전개 후에 버티는데 단거리 경주의 특성상 앞에 가는 말들이 어떻게 경주를 진행할지 모르고, 천지광풍 어마어마하게 빠른 말, 옐로우캣 직전에 선두권에 나선 이후에 경주 종반 걸음 안 나왔던 말, MJ포스는 직전에 인기 10위 종합직 백판이었던데 배당 터뜨렸던 말, 콜조이는 전형적인 선행마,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경주를 진행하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뭐 2004는 직전에 배당 터뜨렸던 말이고, 퀴클리선은 공백이 있고, 그레이트 썬더는 여기 있습니다. 이 말은 전형적인 특징이 있어요. 무슨 특징이 있냐? 단거리용입니다.
최근 두 번의 1400 경주거리에서 2번 게이트, 14번 게이트에서 최적의 전개를 펼쳐도 항상 버티는 정도에 그치면서 4착, 5착밖에 못해요. 네. 이때 편성은 뭐 중급 편성 정도는 됩니다. 그런데 중거리 경주에서는 못 뛰어도 이렇게 단거리 경주를 만나면은 짧은 구간에서 한 발만 쓰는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거리 경주의 강점이 있는 말입니다. 자, 이번 경주의 상대들을 보면은 조금씩 약점이 있죠. 예. 장산 레이저도 직전에 껍데기가 다 벗겨졌고, 바이스로이도 마찬가지고, 천지광풍 선행 가야 되고, 옐로우캣 고전했고, MJ포스는 배당 터뜨렸던 말이고, 콜조이는 선행 가야 되는 말이고, 그런데 그레이트 썬더는 선입도 되는 말이고, 또 짧은 경주거리에 강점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1200 경주거리에서는 무조건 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인기가 당연히 없겠죠. 앞에 언급해드렸던 말들이 인기 많으니까 그레이트 썬더는 적정 경주거리에 출전했고 아주 좋은 배당으로 입상할 수 있는 타이밍을 맞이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굳이 했으면요, 영상 안 보셔도 돼요. 최적 전개 중반 버티기, 최적 전개 중반 버티기니까. 네. 어쨌든 입상 타이밍을 맞이한 건 맞습니다. 자, 세 번째 마필은 일요일 9경주, 일요일 후반부 경주 출전하니까 중요하겠죠. 혼합 3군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10조 마방의 글로벌조입니다. <coughs> 자, 글로벌조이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글로벌조이가 출전하는 경주는 요 경주입니다. 요 경주. 예, 일요일 9경주. 소울메리트, 모스트 스피드, 맥스런, 장산미사일, 발베니, 레이스 로열, 럭키훈. 이렇게 혼합 3군에서 기본기가 있는 말들이 출전하는데, 인기 말들이 너무 세면 복병마는 잘 못 들어오죠. 그런데 소울메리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껍데기가 다 벗겨진 상황이고, 모스트 스피드는 직전에 1200에서 잘 뛰었고, 맥스런은 이때 우승을 했지만은 편성은 약했고, 편성이 조금만 세지자 3착밖에는 못했던 말이고, 장산미사일은 최근에 고전하고 있는 말이고, 발베니는 직전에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전개 후에 버티는 정도였고, 레이스 로열은 단거리 경주 입상마고, 그렇기 때문에 인기말들이 막강하거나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좋기 때문에 도전마나 복병마가 못 이길 상대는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문학문도 노리고 있는 말이고 글로벌 조이도 노리고 있는 말인데, 현재로서는 9번 글로벌 조이를 더 세게 노립니다. 글로벌 조이는 원래 선행마였습니다. 모래를 맞지 않게 경주를 진행하거나 앞선에서 빠르게 경주를 진행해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상위군으로 올라오면서 계속 앞선 앞선 전개를 펼쳐봤지만은 빠른 말들이 많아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으로 선두권의 자리를 잡지 못하면 고전하게 되죠. 그래서 직전 경주는 달라진 전개를 선택을 합니다. 자, 글로벌 조이 여기 있습니다.
자, 10번 게이트, 네, 10번 게이트 임다빈이 기승을 하고 있고, 이 편성은 굉장히 센 편성입니다. 자, 보실게요. 자, 10번 게이트 여기 있습니다. 하늘색 모자 그거 보세요. 원래 땅 하면은 그냥 앞에 붙이는 말이에요. 스타트가 워낙에 좋아서. 그런데 살살 추진하면서, 예, 이렇게 후미권으로 따라갑니다. 네, 각질 변경을 시도를 하는 거죠. 각질 변경은 이럴 때 시도를 해야 돼요. 종합지 백판일 때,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막 인기말 가지고 각질 변경한다는 거는 안 간다는 얘기예요. 예. 미리 얘기를 하던가. 그렇죠? 예. 자, 각질 변경을 시도를 합니다. 끝까지 참습니다. 이때 이런 마방이나 조교사나 기수 작전은 뭐냐면은 꼴등해도 좋다. 꼴등해도 좋으니까는 이번부터 각질 변경이다. 끝까지 참아라. 너한테 책임을 묻지 않겠다. 예, 그렇게 타는 겁니다. 예. 자, 참죠. 끝까지 참죠. 말이 약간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그래도 고갯짓을 하거나, 여기 있습니다. 여기 고갯짓을 하거나 악벽을 보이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임다빈이가 나름 센스가 있는 기수죠. 자, 차분하게, 예, 더 참습니다. 예, 더 참아. 끝까지 참아. 왜냐하면은 어차피 관심 없는 말이고 비인기 말일 때, 이럴 때 각질 변경을 해야죠. 예. 그래서 끝까지 참고 다른 말한테 다 양보를 하고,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이때부터 쭉 이제 스퍼트를 해서 옵니다. 자, 각질 변경이 되나 보자. 한번 열심히 때려봐라. 조교 때도 모래 만드는 연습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쭉 가운데로 치고 올라오는데, 예, 여러분들 요겁니다. 요거, 요 말입니다. 여기 말. 쫙 치고 올라오는데 앞에 가는 말들이 어마무시한 탄력을 보이는 말들인데, 오, 탄력이 전혀 밀리지가 않게 쭉쭉 잘 올라오는 발걸음을 보여요. 그래서 아, 이 정도 탄력이면은 확실하게 좀 변화된 발걸음은 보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좀 미흡한 것 같지만은 이제 첫 번째 각질 변경을 시도한 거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 상대들이 센 상대들이 아니기 때문에, 막강한 상대들이 아니기 때문에 붙어볼 만하다. 직전처럼 바닥에서 있지 않고 한 중위권, 선입권 정도에서만 경주를 진행해도 종반에 올라오는 발걸음 볼 수 있겠다. 글로벌 조이 각질 변경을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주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두입니다. 예, 더트 서퍼, 그레이트 썬더, 글로벌 조이. 뭐 입상하면 다들 아주 큰 배당으로 입상을 할 거예요. 전혀 관심이 없는 말들이니까. 이렇게 서울의 금주 복병마 세두 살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금주 서울경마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남아있는 시간 준비 더 잘해야겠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좋은 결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요일 오후가 되면은 이제 부산 제주 출마표가 발표됩니다. 준비 잘 하고 좋은 마필들 잘 골라서 목요일 금요 경주 예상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